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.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. 이 구절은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여기서 행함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을 넘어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을 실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과 같은 구체적인 실천들이죠. 야고보 사도는 믿음이 죽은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이는 믿음이 무가치하다는 뜻이 아니라 그 믿음이 생명력을 잃었다는 의미입니다. 마치 씨앗이 싹을 틔우지 못하면 죽은 씨앗과 같은 이치입니다. 진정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납니다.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을 실천할 때 비로소 그 믿음은 살아있는 생명력을 갖게 됩니다. 오늘 하루 우리의 믿음이 어떤 행함으로 나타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